안녕하십니까. 서울중앙지방법원 동문 앞 서초동에서 법률사무소 기준을 운영 중인 부동산 전문 변호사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경매 물건에서 권리 분석을 할 때 민사유치권의 성립 요건 중 채권과 유치물과의 견련관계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민법 제320조 제1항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민법 제320조 유치권의 내용 제1항 타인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한 자는 그 물건이나 유가증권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변제기에 있는 경우에는 변제를 받을 때까지 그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유치할 권리가 있다. 채권과 목적물의 견련관계는 민사유치권이 성립하기 위한 권리 근거 규정 중 하나입니다. 함께 읽어보신 법문에는 그 물건이나 유가증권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이를 법률 용어로 채권과 목적물이 견련관계에 있다, 즉 무엇에 관하여 생긴이라는 의미를 견련이라고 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견련관계, 견련성이라는 단어의 의미보다는 판례는 어떤 경우에 견련성을 인정하는가 또 부정하였는가 하는 점이 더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경매 물건 등을 살펴보실 때 유치권 주장을 하였는데 유치권자로 주장하는 자가 어떤 채권을 피담보 채권으로 신고하였는지를 보시고 저건 권변이 견련성이 없다고 말했는데 이런 유치권 신고가 있는 경매 물건을 발견하셨다면 눈여겨보셨다가 입찰하셔도 좋겠죠. 우선 대법원 판례에서 견련성이 인정된 대표적 사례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주택 건물의 신축 공사를 한 수급인이 그 건물을 점유하고 있고 또 그 건물에 관하여 생긴 공사금 채권. 두 번째, 매매 목적 부동산을 사용하여 온 임차인이 부동산 매매계약 체결 이전에 그 부동산의 임차 부분을 수선하여 발생한 유익비는 그로 인한 가치 증가가 매매대금 결정에 반영되었다 할 것이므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매도인이 이를 부담할 성질의 것이라 하여 임차인이 부동산의 임차 부분을 수선하여 발생한 유익비 반환 채권과 그 임차 부동산의 점유. 다만 이 경우는 유익비 반환 채권을 포기하는 약정이 없었던 경우이나 요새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에는 원상회복 조항이라고 하는 유익비 반환 청구권 포기의 특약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기초공사, 벽체공사, 옥상 슬래브 공사만이 마쳐진 건물에 전세금을 지급하고 입주한 후 소유자와 사이에 위 건물을 매수하기로 합의하여 자기 자금으로 미완성 부분을 완성한 자가 위 건물에 들인 금액 상당의 변제를 받을 때까지 위 건물의 제3취득자에 대하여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한 사례.
다섯 번째, 분묘 수호 계약에 의하여 토지를 점유하는 점유자가 그 지상에 식재한 수목이 토지 소유자에게 귀속됨으로써 취득하게 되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에 기하여 토지에 대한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한 사례. 여섯 번째, 유치권자의 점유하에 있는 유치물의 소유자가 변동하더라도 유치권자의 점유는 유치물에 대한 보존 행위로 적법하고 그 소유자 변동 후 유치권자가 유치물에 관하여 새로이 유익비를 지급하여 그 가격의 증가가 현존하는 경우에는 이 유익비에 대하여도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한 사례. 일곱 번째, 유치권자가 수산물에 대한 유치권을 행사하면서 이를 냉동창고에 보관 유치함에 따라 추가로 발생한 임치 보관료 상당액은 유치물 보관을 위한 필요비로서 당연히 유치권의 피담보 채권에 포함된다고 본 사례. 또 대법원 판례에서 견련성이 부정된 대표적 사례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임차 보증금 반환 채권에 관하여 견련관계를 부정하였고, 두 번째, 권리금 반환 청구권에 기한 유치권의 성립을 부정, 세 번째, 임차인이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한 경우 부속물 대금 채권과 건물 또는 건물의 부지인 대지의 반환 의무 상호 간의 견련성을 부정한 사례. 네 번째, 부동산 매도인이 매매대금을 다 지급받지 아니한 상태에서 매수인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맞춰주어 목적물의 소유권을 매수인에게 이전한 경우 유치권의 성립을 부정한 사례. 다섯 번째, A가 건물 신축공사 수급인인 비주식회사와 체결한 약정에 따라 공사 현장에 시멘트와 모래 등의 건축자재를 공급한 사안에서 A의 건축자재 대금 채권은 매매 계약에 따른 매매 대금 채권에 불과할 뿐 건물 자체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라고 할 수 없다고 한 사례. 오늘은 유치권과 피담보 채권 사이의 견련관계에 관하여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부동산과 관련한 법률 문제로 고민이 있으십니까? 혼자 힘들어 마시고 02-545-8272로 전화하셔서 부동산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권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